분은 어릴 때부터 소아마비로 인해서 목발을 짚고 살아야 됐던 1급 장애인이었습니다. 이분이 학창시절 어느 국내 대학의 박사 과정에 지원을 했는데 장애인이라는 이유로 면접에서 거부당했습니다. 지금이야 장애인에 대한 사회적 태도가 많이 개선되었지만 당시만 해도 장애인은 이런저런 이유로 교육의 기회를 박탈당하는 경우가 대부분이었습니다. 그날 그녀는 극장에서 영화 킹콩을 보면서 자신이 이 사회의 킹콩임을 전율처럼 깨달았다고 합니다. 그 영화에서 몸집이 거대한 고릴라 킹콩은 한 여인을 사랑하지만 고릴라에게 그것은 처음부터 불가능한 일이었고 인간에게 포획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흉측한 고릴라이기에 인간에게 거부당할 수밖에 없는 킹콩을 보면서 그녀는 다른 사람과 신체의 생김이 다르기에 기회를 박탈당할 수밖에 없는 자신을 느꼈습니다. 낙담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지만 그녀의 선택은 좌절이 아니라 도전이었습니다. 그녀는 자신이 괴물이 아니라 인간으로 존재할 수 있는 곳으로 가기를 원했고, 그래서 영화관을 나오면서 미국 유학을 준비하기 위한 토플 교재를 샀습니다. 그리고 이듬해 8월 그녀는 자신에게 전액 장학금을 수여한 뉴욕 주립대학으로 가는 비행기에 타고 있었습니다. 쓰라린 현실을 성장의 도약대로 삼았던 것입니다. 그 뒤 미국에서 공부하며 드디어 박사 논문을 다 완성한 어느 날 도둑이 그녀의 차 문을 열고 짐 꾸러미를 훔쳐 달아나는 사태가 벌어졌습니다. 그런데 하필이면 그 짐 속에 그녀의 논문이 들어 있었던 겁니다. 지금처럼 컴퓨터로 작성하는 시대였다면 컴퓨터에서 다시 출력하면 되겠지만 당시는 일일이 손으로 쓰던 시절이었습니다. 그녀는 논문을 처음부터 다시 작성해야 되었습니다. 힘든 시간을 다시 보내며 논문을 끝낸 뒤 그녀는 논문 첫 페이지에 이렇게 썼습니다. 나의 부모님께 이 논문을 바칩니다. 그리고 내 논문 원고를 훔쳐가서 내게 삶에서 가장 중요한 교훈, 다시 시작하는 법을 가르쳐준 도둑에게 감사합니다. 그녀는 자신을 휘청거리게 하는 삶의 시련을 오히려 성장과 도약의 기회로 역이용했습니다. 그녀가 영문학자와 수필가로서 이 사회에 이름 석자를 남겨놓을 수 있었던 이유입니다.
오늘 느헤미야 6장을 읽었는데 성경은 느헤미야와 유대 백성들이 바로 이러하였음을 증언합니다. 15절의 증언처럼 이들은 예루살렘의 성벽 공사를 모두 완료하였고 이 소식을 들은 주변의 대적들은 크게 놀랄 수밖에 없었습니다. 경악할 만큼의 빠른 속도로 성벽 공사가 마무리되었기 때문입니다. 불과 52일 만에 최소 2.4km에서 4.5km에 달하는 성벽 공사가 모두 마무리되었으니 어찌 놀라지 않을 수 있었겠습니까? 그런데 이러한 빠른 공사에 크게 일조한 것이 역설적이게도 이들 방해 세력들입니다. 이들이 끊임없이 방해 공격을 펼칠 때 느헤미야와 유대 백성들은 오히려 그것을 사명에 더 집중하는 계기로 역이용하였던 것입니다. 4장에서 방해 세력들이 심리적인 공격을 펼칠 때 느헤미야와 백성들은 위축되는 대신 4장 6절의 증언처럼 오히려 마음 들여, 즉 열정적으로 일을 진행해서 전체 공사의 절반 정도까지 마치게 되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방해 세력들이 느헤미야를 제거하고 성벽 공사를 단념시키려 할 때 9절에서 느헤미야는 그들의 의도를 인용하면서 이렇게 기도합니다. 이는 그들이 다 우리를 두렵게 하고자 하여 말하기를 그들의 손이 피곤하여 역사를 중지하고 이루지 못하리라 함이라. 이제 내 손을 힘있게 하옵소서. 공사를 중지시키려는 음모가 진행되고 있으니 더 힘있게 이를 진행하게 해달라는 간구입니다. 그의 기도는 응답이 되었습니다. 대적들의 공격으로 인한 시련은 있었지만 그 풍랑에 좌초된 것이 아니고 찬송 가사처럼 그 풍랑으로 인해서 더 빨리 가게 되었던 겁니다. 서양 속담에 하늘이 무너지면 종달새를 잡자는 말이 있습니다. 하늘이 무너지는 불행한 조건 속에서도 그 불행을 역이용해서 오히려 이익을 찾자는 말인데 영적 세계에도 이러한 자세가 꼭 필요합니다. 사도행전 8장 1절은 예루살렘 교회에 큰 박해가 일어나서 사도 외 모든 성도들이 유대와 사마리아와 모든 땅으로 흩어졌다고 증언합니다. 아마 사단은 교인이 뿔뿔이 흩어졌으니 이제 교회가 무너졌고 공격이 대성공했다 여겼을 겁니다. 그러나 8장 4절은 이렇게 증언합니다. 그 흩어진 사람들이 두루 다니며 복음의 말씀을 전할세.
박해로 인해 흩어진 성도들은 가는 곳마다 복음을 전했고 그 결과 예루살렘의 울타리 안에 머물렀던 복음의 역사가 이제 이방 지역과 그 세계 땅 끝까지 전파되는 계기가 되었던 겁니다. 교회를 무너뜨리려는 사단의 공격을 교회를 확장시키는 기회로 역이용하였던 겁니다. 우리가 꼭 본받아야 할 자세입니다. 우리 역시 영적 공격이 온다고 위축되는 것이 아니라 담대히 맞섬으로써 한 단계 더 성장하는 기회로 삼아야 됩니다. 힘든 현실로 인해서 무너진 것이 아니라 그로 인해서 더 기도하고 주님을 의지하는 계기로 삼아야 될 것입니다. 교회가 성장하기 힘든 시대가 되었다고 낙담하는 것이 아니라 교회가 침체되기 쉬운 상황을 더 많이 전도에 힘쓰는 이유로 삼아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사단의 입에서 혹 때려다가 혹 붙였다는 탄식이 나오게 만들어야 되고 영적 시련과 고난을 독약이 아닌 보약으로 만들어야 될 것입니다. 신앙의 위인들은 모두 그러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에게 영적 시련은 신앙을 증명하는 기회이자 성장의 계기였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는 기회이자 더 큰 승리를 체험하는 기회였습니다. 이전보다 더 견고히 하나님을 의지했기 때문입니다. 우리 모두 그들처럼 하시기 바랍니다. 삶의 모든 환경에서 믿음으로 주님을 붙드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상황이 어떠하든지 위축되고 넘어지는 것이 아니라 더 크게 주님의 사명을 감당하며 성장해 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상대의 공격을 역이용하는 느헤미야 백성들의 모습을 보았는데 또 한 가지 눈여겨볼 것은 느헤미야의 분별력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대적들은 느헤미야를 제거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음모를 꾸몄습니다. 공사를 중지시키려는 사장의 시도가 모두 실패하자 이제 공격의 범위를 좁혀서 느헤미야를 무너뜨리는데 집중한 겁니다. 본문 2절에서 사마리아 총독인 산발랏은 오노 평지에서 정상회담을 갖자고 느헤미야에게 제의합니다. 오노 평지는 사마리아와 예루살렘의 중간 지점인데 이곳으로 느헤미야를 유인해서 제거하려는 속셈이었던 겁니다. 느헤미야는 이를 간파하고 회담을 거부합니다. 그는 사람을 보내서 중요한 일을 하고 있는 시점에 공사를 중단하고 회담을 할 수가 없다 통보를 합니다. 아마 산발랏 아니라 느헤미야를 진정 도우려는 사람이 회담을 제의했어도 동일한 이유에서 거절했을 것입니다. 그는 현 상황에서 무엇에 집중해야 되는지 분명히 인식을 하고 있었습니다.
느헤미야가 응하지 않자 대적들은 네 번이나 사신을 보내서 거듭 만나자고 제의합니다. 그래도 느헤미야가 거부하자 산발랏은 다섯 번째 사신을 보내면서 사람들이 열어볼 수 있도록 의도적으로 봉하지 않은 편지를 들려 보냈습니다. 그러면서 그 편지에 느헤미야가 반란을 일으켜 왕이 되기 위해 성벽 공사를 주도한다는 소문이 파다하다. 또 이미 느헤미야가 선지자를 세워서 자신을 왕으로 선전하고 있다는 그 소문이 들린다. 이런 식의 얼토당토 안 되는 이야기를 써넣었습니다. 그러면서 이러한 소문이 왕의 귀에도 들어갈 터이니 나와 함께 의논해야 되지 않겠느냐 회담을 제의했습니다. 이들의 목적은 두 가지였을 겁니다. 이러한 카더라 통신을 확대시키면 느헤미야에 대한 백성들의 신뢰가 떨어질 것이라는 속셈이었고, 또 하나는 느헤미야가 이러한 편지의 내용에 큰 부담을 느끼고 자기의 결백을 증명하기 위해서라도 회담에 응할 것이다. 그렇게 예상을 했을 겁니다. 느헤미야는 이번에도 상황을 명확히 분별합니다. 얼핏 보아도 이들의 행동은 앞뒤가 맞지 않아요. 느헤미야의 반란을 운운하면서 그와 회담을 갖겠다는 것은 자기도 그 뜻에 동조하겠다는 말이 될 수 있는데, 그럼에도 회담을 굳이 제의하는 것이 뭔가 석연치가 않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비밀 회담을 제의하면서 사람들이 열어볼 수 있도록 의도적으로 편지를 봉하지 않아서 공개적으로 다 알리는 것은 그 자체가 모순입니다. 느헤미야는 이들의 음모를 간파하고 회담에 응하는 대신 사신을 보내서 편지의 내용이 산발랏의 조작임을 지적합니다. 연이은 시도에도 느헤미야가 넘어가지 않자 대적들은 마지막 회심의 카드를 마련했습니다. 선지자를 뇌물로 매수한 겁니다. 매수된 스마야는 일부러 집 밖에 나가지 않고 두문불출함으로써 느헤미야를 찾아오게 만들었습니다. 찾아온 느헤미야에게 스마야는 다급하게 말합니다. 지금 대적들이 너를 죽이기 위해서, 암살하기 위해서 오늘 밤에 들이닥친다는 정보를 내가 입수했다. 그리 빨리 나와 함께 성전으로 가서 외소에 숨자 재촉을 했습니다. 성전 외소는 제사장만 들어갈 수 있는 곳이기에 아무리 선지자와 총독이라도 그곳에 들어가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어긋난 일입니다. 그럼에도 스마야는 느헤미야를 꼭 끌고 들어가려 했습니다. 자신을 미끼로 느헤미야를 범죄에 빠뜨린 뒤에 이를 선전함으로써 그를 지도자의 위치에서 끌어내리려 하였던 겁니다. 느헤미야는 이번에도 음모임을 분별하고 단호히 거부합니다. 이번에는 이방의 대적들이 아니라 선지자의 말이었기 때문에 엉겹결에 말려들 위험이 있었지만 그는 선지자의 권위보다 하나님의 말씀의 권위를 앞세웠습니다. 그는 무엇을 판단 기준으로 해야 되는지 분명히 인식하고 있었던 겁니다.
주님은 마태복음 10장 16절에서 비둘기같이 순결하되 뱀같이 지혜로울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순수하되 순진해선 안 된다는 말입니다. 바꾸어 말하면 순수한 신앙을 지녔어도 지혜롭지 못하면 실족할 위험이 있다는 말입니다. 사단의 계교에 넘어가는 일은 주님에 대한 열정과 사랑이 부족한 사람에게만 벌어지는 일이 아닙니다. 신실한 마음을 지녔어도 얼마든지 넘어갈 수 있습니다. 아니 어쩌면 평범한 사람들보다 훨씬 더 쉽게 그렇게 될 수 있습니다. 어느 영국 시인이 따뜻한 사람은 다른 사람들도 다 따뜻할 것이라 생각한다 이렇게 말을 했는데, 영적인 경우도 신실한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도 다 자기처럼 신실할 것이라 생각하기 때문에 거짓된 사실을 의심 없이 받아들일 가능성이 훨씬 더 많습니다. 쉽게 말해서 사기꾼이 사기를 칠 때 순박한 시골 농부를 속이는 게 쉽겠습니까? 아니면 자기와 똑같은 사기꾼을 속이는 게 쉽겠습니까? 네, 무슨 말인지 다 아실 겁니다. 동일한 이유에서 가짜 계시나 가짜 응답과 같은 영적 보이스 피싱에 속는 사람들은 대부분 껍데기 신자가 아닙니다. 무늬만 신자인 사람들은 영적 세계에 별 관심이 없기 때문에 가짜에도 속을 일이 없어요. 뭐 진짜에도 관심이 없는데 뭘 가짜까지 믿고 속겠습니까? 그렇지 않아요? 속는 사람은 대부분 영적 세계에 관심이 깊은 사람들입니다. 영적 은사를 사모하다 보니 신비한 것에 속기 쉽고, 하나님의 음성을 사모하다 보니 가짜 응답에 속기 쉬운 겁니다. 저는 부목사 시절 몇 교회를 거치면서 가짜 응답에 현혹돼서 큰 낭패를 보는 사람들을 몇 차례 보았습니다. 그 사람들 절대로 엉터리 신자가 아니었습니다. 다들 나름대로 열심히 있는 사람들이었는데 아쉽게도 분별력이 좀 부족했던 겁니다. 남을 속이지 못하는 사람도 남에게 속을 수는 있습니다. 속이지 못한다는 말과 속지 않는다는 말이 동의어가 아님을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착하지만 똑똑하지 못할 수 있듯이 진실하지만 지혜롭지 못할 수 있어요. 그러므로 내가 진실한 신앙을 지녔다고 해서 내 마음의 감동이 반드시 옳다고 속단해서는 안 됩니다. 나에게 주어지는 영적 현상이나 말씀이 언제나 하나님의 뜻이라고 못 박아서도 안 됩니다. 분별의 과정이 필요할 것입니다. 제가 부목사로서 몇 교회를 거치면서 많은 간증자들의 간증을 들었습니다. 근데 영적 계시를 받았다는 사람, 천국에 갔다 왔다는 사람 많이 들었어요. 근데 절반 정도는 완벽히 거짓말이었습니다. 성경과 무조건 완벽히 어긋나요. 저는 그 사람들이 일부러 사기를 치고 있다고 생각하지 않았어요. 진실할 수 있어요. 정말 계시를 받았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정말 그것을 보았느냐? 그 사람이 정말 진실하냐? 우리는 그것만 따져요. 근데 더 중요하게 따져야 될 것이 있습니다. 혹시 속지는 않았을까? 아무리 진실한 사람도, 남을 속이지 못하는 사람도 속을 수는 있어요. 속을 수 있습니다. 그것을 따지는 과정이 우리에게 없지 않았는가? 저는 그런 생각을 많이 했었습니다. 여러분, 일단 기도하면서 재차 확인하는 과정이 바람직합니다. 그리고 그 내용이 중요하면 중요할수록 다른 사람에게도 조언을 구하는 일이 필요할 것입니다. 사단은 매우 교활합니다. 사단이 교활한 만큼 우리 역시 지혜로워야 할 것입니다. 아울러 또 한 가지 명심할 것은 나 자신에게도 속지 말아야 한다는 겁니다. 사람은 스스로에게 속기 쉬운 존재입니다. 자신의 주관적인 생각을 하나님의 뜻이라 확신할 때, 하나님 없어도 나 혼자 신앙생활할 수 있다 이렇게 자부할 때 스스로 속는 겁니다. 자기 도취에 빠져 허세를 부리거나 내 문제를 남들은 아는데 자기만 모를 때, 성령의 충만함은 특별한 사람에게만 필요한 거지 나같이 평범한 교인에겐 해당 사항이 없다라고 여길 때 역시 스스로에게 속는 것입니다. 교회의 직분을 서열로 아는 것도 속는 것이고, 이 정도 교회 생활했으니 또 이 정도 목사로서 목회했으니 내 마음대로 할 수 있다라고 여기는 건 역시 스스로에게 크게 속고 있는 것입니다. 사람은 따져보면 남에게 속을 때보다 자신에게 속을 때가 훨씬 더 많아요. 남에게도 속지 말아야 되겠지만 자신에게도 속아서는 안 될 것입니다. 사단의 음모도 분별해야 하고 자신의 착각도 분별해야 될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 필요한 것이 냉철한 통찰과 차분함입니다. 느헤미야 5장 6절과 7절은 느헤미야가 유대인 채권자들의 악행을 듣고 크게 분노했다 그랬습니다. 우리 지난주에 봤던 거죠. 크게 분노했다 그랬어요. 그러나 바로 그 다음에 이어지는 말은 깊이 생각하고입니다. 크게 분노했지만 흥분한 상태에서 감정적으로 일을 처리하지 않고 일단 마음을 가라앉히고 냉정히 판단해 보았다는 말입니다.
그는 4장에서 대적들이 조롱과 비난을 퍼부으며 심리적 공격을 펼칠 때에도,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 대적들이 자신에 대한 허위 사실을 날조해서 퍼뜨릴 때에도 감정적으로 대응하는 대신 일단 마음을 가라앉히면서 차분하게 대응했습니다. 그러한 상황에서도 평정심을 잃지 않았기에 가능한 일이었고, 그러했기에 음모에 속거나 말려들지 않았던 겁니다. 무서운 속도로 공사를 밀어붙이는 열정이 있어야 하지만 또한 냉정함이 있어야 되는 겁니다. 그래야 내가 가야 할 길과 가지 말아야 할 길을 분별할 수 있는 겁니다. 우리 주님의 말씀처럼 순결하되 순수하되 지혜로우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영적 분별력을 가지고 신앙의 길을 걸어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선지자 스마야가 느헤미야를 미혹할 때 느헤미야는 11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나 같은 자가 어찌 도망하며, 그러니까 백성의 지도자인 자신이 어찌 두렵다고 도망칠 수 있겠느냐는 말입니다. 그 다음 보면 나 같은 몸이면 누가 외소에 들어가서 생명을 보존하겠느냐. 나와 같은 지도자 가운데 자기 생명 구하겠다고 성전에 도망가서 숨을 사람이 누가 있겠느냐는 겁니다. 그는 자신의 직책을 생각하고 그에 맞게 행동하려고 했습니다. 이러한 모습은 5장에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예루살렘의 부유층들이 돈을 꾸어주면서 비싼 이자를 받고, 또 느헤미야 이전의 총독들이 다 백성들에게 세금을 부과해서 자신의 경제적 이익을 취했지만 느헤미야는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오히려 그 백성들의 형편이 어려운 것을 알고 자신의 정당한 권리까지도 양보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는 그 이유를 5장 15절 중반에서 이렇게 밝힙니다. 나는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이같이 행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백성인 이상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려고 했다는 말입니다. 선지자면서도 선지자답지 못했던 사람들과 정면으로 대조되는 모습입니다. 논어에 군군신신 부부자자라는 말이 있습니다. 제나라의 경공이 정치에 대해서 묻자 공자는 임금은 임금 다와야 되고 신하는 신하 다와야 되고 아비는 아비 다와야 되고 자식은 자식 다와야 된다고 답변했습니다. 신앙의 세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그리스도인은 그리스도인 다워야 되고 교회는 교회 다와야 되고 목사는 목사 다와야 되고 신앙생활 오래 한 사람들은 오래 한 사람 다와야 됩니다. 새가 하늘을 날 수 있어야 되고 말이 달릴 수 있어야 되듯이 그리스도인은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 말씀대로 순종할 수 있어야 될 것입니다. 누군가 나에게 물을 때 당신은 왜 그러한 삶을 사느냐 물을 때, 왜 돈과 시간을 그렇게 사용하느냐 물을 때, 왜 그러한 가치관을 지니고 살아가느냐 물을 때, 나는 예수 믿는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라고 답변할 수 있어야 될 것입니다. 만약 그 답변으로 나의 삶이 설명되지 않는다면 그건 지금 인생을 잘못 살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이 되었으니 그리스도인답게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세상의 풍조와 법을 따지기 전에 하나님의 말씀으로 판단하고 순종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어떤 시련이 있어도 성장의 기회로 삼고 어떤 상황에서든지 영적인 분별력을 가지고 내가 어떻게 해야 될까? 그래야 하나님이 기뻐하실까? 말씀이 뭐라고 그랬는가? 그러한 판단으로 길을 분별하며 걸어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님이 그러한 우리를 기뻐하시고 우리를 통해서 주의 뜻과 계획을 이루어 가실 줄로 믿습니다. 이러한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